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됩니다. 아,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.
그렇습니다. 저희 중계진도 상당히 흥분되어 있는 경기죠.
문 앞으로 연결. 상대팀이 강합니다. 오늘 이 팀이 이기기 위해서는 정말 사생결단으로 나서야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어, 일단 객관적인 지표에서 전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떤 전술적인 어, 승부수를 두어서 경기를 좀 끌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.
근처에 동료 선수가 있습니다. 자, 크로스 기회가 찾아옵니다.
자, 이거 살려야죠.
골키퍼 막아냅니다. 자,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상황.
자, 찬스죠.
문 앞으로 올립니다. 골키퍼 펀칭, 좋은 선택입니다. 공 그대로 나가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. 킴펜베가 걷어냈습니다. 은골로 캉테, 마라도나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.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골포스트 강타. 자, 반칙 선언됩니다. 프리킥이죠. 자, 휘슬 필요 없이 바로 프리킥입니다. 문전으로 크로스. 야야 투레. 자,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.
자, 좋은 찬스예요.
공을 잃어버립니다. 상대팀이 가져갑니다. 첫 터치 예술이네요.
어우, 퍼스트 터치 훌륭합니다.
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.
네, 아주 기술적이네요.
깔아주는 크로스. 크로스를 방어하는 맨디인데요.
아, 수비 좋습니다, 맨디.
포그바인데요. 아하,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? 켈빈 아미안, 야야 투레입니다. 골키퍼 몸을 잘 날렸습니다. 막아냅니다.
오, 오늘 키퍼 몸이 깃털처럼 가볍습니다. 아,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. 이걸 막아냈습니다.
때려야죠. 슛!